오늘 행사를 주관한 주관기수분들 고생 많으셨는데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하면 박수는 쳐줘도 되잖아요. 일단 이십사 기 올라와 주세요. 우리 성경환 우리 주관기수 회장님을 비롯해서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사회자도 주관기수에서 불렀습니다.
아,
<laughs> 잘한 것 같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저 오늘 진짜 바쁜데.
자, 우리 이십사 회
<laughs> 예, 여기 와서 너무 좋았어요.
주간기수 위치로.
예, 올라오세요. 자, 주관기수 다 올라오세요. 예. 네, 다 올라오시고, 네, 저는 진짜 오늘 여기 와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마 평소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저 우리 후배님 기념 촬영 좀 부탁하고요.
네, 이십사 회 올라와 주시고, 어, 네, 어, 모자 쓰고 있으니까 전부 다 얼굴도 똑같이 생겨 보이고 옷도 똑같이 입으니까, 아니 진짜 선배 진짜 그렇다니까요. 모자 똑같이 쓰고 옷 똑같이 입으니까 밑에서 뭐 다 똑같이 생겼어요. 네, 올라오세요. 친구니까 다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 선배 입어 있어, 입어 있어, 입어 있어. 예, 상재 선배 입어 있어. 예, 예, 입어 있어, 입어 있어, 입어 있어, 입어 있어. 자, 서주시고, 네, 사진도 좀 찍을 겸. 자, 우리 주관기수 이십사 회 성경환 회장님이십니다. 네, 예. 인사하시고 뭐 말씀하시고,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이들, 이른 아침부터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선배님, 후배님. 그리고 오늘 날씨도 우리 삼성맨 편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죠. 아, 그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님도 비행기 타고 오시는데 조금 걸린다 하니까 그거는 뭐 오시면은 또 인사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훌륭한 삼성학원에서 멋진 공간에서 오늘 하루를 힘차게 놀았습니다. 그래서 또 존경하는 우리 김경환 총동창 회장님께서 오늘 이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원래 초부터 진행을 하셨습니다. 저 또한 사실은 뭐 얼마나 안 되지만은 우리 동기들하고 혼연일체가 돼서 오늘 이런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예, 예, 뭐 총동, 총동창 회장님한테 감사 인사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수고하신 이십사 회 우리 동기들한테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예, 고맙습니다. 뭐 노래 한 곡 해도 될까요?
네, 노래해야 됩니다. 비 내리는 고묘령하고 너와 나의 고향이 되는데, 아니고, 아니고, 회장님, 예, 예.
아니, 그런 거 말, 그런 거 말고 다른 거요. 다른 거요.
유행가
유행가, 유행가, 유행가 하신답니다. 유행가. 예, 회장님 유행가 한다는데 뭐합니까?
유행가 하고 한 번 더 하면 돼요. 또
유행가하고 한 곡 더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다 유행가 노래 함께 자 출발합니다. 자, 다 함께 박수. 이제 요 끝나고 이제 추첨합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따라라따따라따따라따
헤이! 한 번 더. 헤이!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따 짜짜짜 유행가 노래 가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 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유행가 유행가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달려본다. 유행가 노래 가사는 사랑과 이별 눈물이구나. 그 시절 그 노래 가슴에 와닿는 당신의 노래. 헤! 다같이
헤이! 앞으로 나갑니다. 다 같이 헤이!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쿵쿵따 쿵쿵따 짜짜짜 유행가 노래 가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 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 쿵쿵따리 쿵쿵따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쿵쿵따리 쿵쿵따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보자. 유행가 노래 가사는 사랑과 이별 눈물이구나. 등장 바짝 따로지 마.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쿵쿵따 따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쿵쿵따리 쿵쿵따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보자. 유행가 노래 가사는 사랑과 이별 눈물이구나. 등잔 바짝 따로지 마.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에헤 짜잔.
아, 한, 한곡 더는 누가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한 곡 더. 우리 한 곡 더 해도 되겠습니까? 우리 주간기수에서 한 곡만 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니는 그만하고 영식이 온나.
예.
영식아, 여와 여와 여와.
예, 예.
자, 이제 준비위원장 한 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노래로 하실 거예요? 네, 어떤 곡 하시겠어요? 비 내리는 고모령.
야는 아무거나 해도 돼.
예, 템포 빠르게. 예, 디스코 버전으로. 아니, 그럴 거면은 빠른 곡을 부르시지, 그냥. 느린 곡을 부르면서 디스코 버전 하세요. 됐습니까? 갈까요? 예, 비 내리는 고모령. 어. 네. 박수. 흐. 제발 잘 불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라라라 라라라라라. 시작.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엉새 울었다 오노다 울어서 가랑이 휘날리며 산마루 타가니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립구나. 사랑한다 삼성아!
아, 분위기 좋다. 아이고, 어색하게 분위기 좋네요. 아, 자, 예, 잘하고 계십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충성!
선배 이름이 박철수나요?
또, 자 잠시만 우리 준비위원장 이제 한번 모시겠습니다.
일 절만, 예, 예, 일 절만.
이영식 준비위원장님, 준비위원장님, 예, 노래하지 마, 인사만.
예, 예. 원래, 원래 이 절 하면은 한국에 일 절에 한 곡 더 있어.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선배님, 좀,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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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요거, 요거요. 이삼사구 검정색 스포티지. 빨리 차 좀 빼주이소. 네, 아, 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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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선배님,
준비위원장님 고생하셨어요. 박수 한번 크게.
선배님, 후배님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그 이 그 저 참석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준비한다고 그 나름대로는 그 우리 이십사 회 동기가 많이 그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그 부족한 점 이해해 주시고 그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좋은 어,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노래 일 절만, 일 절만.
야.
예, 이영식 우리 준비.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예.
아, 아니, 아니, 일 절만. 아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예.
예.
결혼하기 딱 좋은 나이에요.
예, 내가, 예, 예.
<laughs> 결혼하있어, 결혼하있어. 지금 있는 마누라랑 한 번 더 있어.
줄이, 예, 줄이 쭉 섰습니다.
예.
예.
우리 여기 이영식 우리 동문도 그 구천 조합장님도 하시고 앞으로도 또 의성에서 큰일 많이 할 우리 후배님입니다.
예.
여러분 추진위원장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노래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하시지.
아이, 별 말씀.
자!
의성에서 좋은 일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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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겨울 속에 번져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동문도 기다리고, 우리 이 절은 지하에 가서 노래 부릅시다. 지하에 노래방 가서 노래 부릅. 자, 이십사 회 박수 한번 해주세요.